안녕하세요. 기도의 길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십일 일간의 기도 여정 중 사 일째에 접어들었고, 우리 중 많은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한 주제인 재정적 기회 추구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기도의 힘. 우리는 기도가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기 때문에 이 수행에 이십일 일을 바칩니다. 기도는 문을 열고 명확성을 제공할 수 있으며, 오늘날 우리는 기도가 우리 삶에서 재정적 기회를 찾도록 인도할 수 있는 방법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오늘 재정적 기회를 찾기 위한 기도. 사 일차에는 우리의 재정적 여정을 인도할 수 있는 구체적인 기도를 탐구할 것입니다. 우리가 올바른 에너지에 자신을 맞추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할 때 우리는 번영하는 재정적 미래로 이끌 기회를 유치할 가능성이 더 큽니다. 일상생활에 통합할 수 있는 강력한 기도를 나눕시다. 가입 방법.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았다면 지금이 구독하기에 완벽한 시기입니다. 구독 버튼을 클릭하고 알림을 켜서 기도와 현시에 관한 다가오는 비디오를 놓치지 마십시오. 친구들과 나누기. 재정적인 기회를 찾고 있거나 영적인 인도가 필요한 사람을 알고 있다면 이 동영상을 그들과 공유해 주세요. 우리는 함께 지원과 성장의 커뮤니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 재정적 기회를 찾는 주제와 관련된 성경 구절 중 하나는 빌립보서 네 시 십구 분 케이엘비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의 영광스러운 풍성함을 따라 너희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리라. 이 구절은 재정을 포함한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한 신뢰를 강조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기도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통해 재정적 기회가 나타나고 필요가 충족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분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그분의 섭리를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자원과 재정적 기회를 제공하실 수 있다는 생각을 강조합니다. 기도 시간. 사랑하는 하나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십일 일간의 기도 여정 넷째 날인 오늘, 감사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재정적 기회를 찾는데 우리를 인도하고 당신과의 연결의 중요성에 눈을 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재정적 기회를 찾는 것이 종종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여정임을 압니다. 우리는 장애물, 불확실성, 어려움의 시기에 직면할 수 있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풍성함을 따라 우리를 돌보시겠다는 당신의 약속을 신뢰합니다. 오늘 우리는 당신의 신성한 지혜가 우리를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할 것을 믿으며 우리의 마음과 의도를 당신께 들어 올립니다.
종종 눈에 띄지 않는 기회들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간구합니다. 우리의 눈을 여셔서 당신께서 우리 앞에 열고 계신 문들, 번영하는 재정적 미래로 인도하는 문들을 보게 하소서. 주님, 우리는 재정적인 기회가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의존하는 사람들에게도 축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당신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자원의 훌륭한 청지기가 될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축복을 다른 사람들을 축복하는 데 사용할 수 있게 하시옵소서. 당신의 거룩한 빛이 우리의 재정적 선택에 비추어서 우리가 성실과 지혜와 분별력을 가지고 행동할 수 있게 하소서. 탐욕과 이기심을 피하고 항상 사랑과 긍휼을 마음에 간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 재정적인 여정이 도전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믿음과 용기로 그것들을 직면할 수 있는 힘과 인내를 주시옵소서. 어려움 앞에서도 포기하지 말고 당신의 공급하심과 지시하심을 계속 신뢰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는 희망과 감사로 가득 찬 마음으로 당신의 임재 앞에 섰습니다. 이 기도 여정의 넷째 날, 공급하심과 지혜에 대한 당신의 약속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당신이 우리의 모든 필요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심을 압니다. 주님, 우리가 재정적 기회를 추구할 때 당신의 뜻이 우리의 길을 인도하는 등대임을 압니다. 현명하고 전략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당신의 신성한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당신께서 우리에게 계시하시는 방법들을 깨닫게 하시고 세상이 제공할 수 있는 함정들을 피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합법적인 기회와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이끌 수 있는 기회를 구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시길 구합니다. 당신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재정적 선택의 기초가 되게 하시고 불확실한 시기에도 당신의 신실하심을 신뢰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노력과 노고를 축복하소서. 그것은 우리에게 기회를 계속 찾는 인내와 실패로부터 배우려는 의지를 줍니다. 각 도전을 성장의 기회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받는 것에 관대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우리의 축복을 나누게 하소서. 진정한 부는 다른 이들에게 선을 행하고 당신 나라의 가치관에 따라 사는 데 있음을 기억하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우리가 재정적인 기회를 찾을 때에 우리 곁에 계시고 당신의 지혜와 사랑으로 우리의 길을 밝혀주시길 구합니다.
당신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 삶 속에서 당신의 섭리의 축복을 목격하게 하소서. 현재 우리는 겸손과 감사로 당신에게 다가가며 당신이 재정적 기회를 포함하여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의 안내자이자 공급자이심을 인식합니다. 주님, 재정적인 걱정이 우리를 압도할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우리는 당신과 우리를 돌보시겠다는 당신의 약속을 신뢰하기로 선택합니다. 이십일 일간의 기도 여정 중 사 일째 되는 날, 우리 각자에게 당신의 축복을 부어주시고 기회와 번영의 길을 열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당신의 사랑의 손이 우리의 재정을 다스리시고 우리의 자원을 축복하시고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축복을 잘 관리하는 청지기가 되어 우리와 주변 사람들의 삶을 축복하는 데 사용하게 하소서. 주님, 당신의 지혜가 우리의 생각과 행동에 스며들어 재정적 기회와 성공으로 인도하는 길을 보여주시옵소서. 당신께서 열어놓으신 문들을 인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문들을 통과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축복을 못하게 하는 두려움과 불안과 의심을 없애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사 재정적인 바람이 당신에게 불어도 당신을 신뢰할 수 있게 하소서. 주님, 우리가 재정적인 기회를 찾다가 당신의 약속이 우리 삶 속에서 성취되기를 구합니다. 우리가 당신께로부터 오는 풍성함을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의 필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풍성함에 따라 공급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에게 당신의 은혜를 부으셔서 우리가 당신의 관대함과 사랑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우리가 재정적인 기회를 추구하는 것이 당신의 뜻과 일치하게 하시고 우리의 축복을 사용하여 세상의 선을 행하게 하소서. 주님, 이 이십일 일간의 여정 동안 당신의 은혜와 자비가 모든 단계에서 우리와 함께하심을 신뢰하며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재정적 기회를 찾는 과정에서 우리는 진정한 부는 물질적 소유뿐만 아니라 마음의 평화, 사랑, 당신과의 교제에 있다는 것을 인식합니다. 주님, 당신의 인도하심과 분별력으로 우리를 계속 축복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당신의 목적과 일치하는 결정을 내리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이들을 위해 번영을 촉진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그것은 우리의 신앙을 강화시켜 용기와 인내로 도전에 맞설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가 어려운 순간에 직면했을 때 그것은 당신이 우리의 요새, 우리의 피난처, 우리의 무한한 희망의 원천임을 상기시켜줍니다. 주님, 우리의 프로젝트와 노력에 당신의 지혜를 부어주시길 구합니다.
우리에게 유익할 뿐만 아니라 공동성과 당신의 왕국을 섬기는 기회를 찾도록 영감을 주소서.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관대함이 우리에 대한 당신의 관대함을 반영하게 하소서. 주님, 이 날에 이 기도를 보고 계신 모든 이들을 축복하소서. 우리는 당신의 임재가 우리의 길을 인도하는 빛임을 알고 있으며 우리를 충만하고 풍요로운 삶으로 인도할 재정적 기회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때 우리는 재정적 기회를 찾는 동안 당신과의 지속적인 연결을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인식하면서 당신의 임재 앞에 다시 우리 자신을 발견합니다. 기도가 당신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 당신의 지혜를 구하고 불확실성 속에서 평화를 찾는 강력한 수단임을 압니다. 주님, 재정을 포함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를 지탱해 주시는 당신의 은혜와 신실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모든 단계에서 당신의 신성한 인도를 계속 구합니다. 당신의 섭리의 손길이 우리 위에 있음을 항상 신뢰하게 하소서. 이 사일째 되는 날, 특히 재정적 기회를 추구하기 위해 우리의 이해를 명확히 하고 우리 앞에 놓인 길을 밝혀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당신께서 준비하신 기회를 우리에게 보이시고 우리가 그것을 성취하기 위한 믿음과 결의를 가지고 행동할 수 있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노력과 수고에 주님의 축복을 구합니다. 도전을 극복할 수 있는 힘, 건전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지혜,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당신께로부터 온 것임을 인식할 수 있는 겸손을 주소서. 진정한 번영은 물질적 부를 축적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랑, 연민, 관대함이 우선시되는 당신의 가치를 반영하는 삶을 사는 데 있음을 기억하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 우리가 재정적인 기회를 추구하는 것이 당신의 뜻에 따라 인도되게 하시고 우리의 행동이 우리 삶 속에서 당신의 임재를 반영하게 하소서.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셔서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걸을 수 있게 하시고 당신께서 모든 발걸음을 내디딜 때 우리 곁에 계심을 알게 하소서. 사랑하는 하늘 아버지, 이 기도를 마치면서 당신의 사랑의 손을 신뢰합니다. 우리는 당신이 우리의 안내자이자 공급자이시며 당신 안에서 평화와 힘과 방향을 찾는다는 것을 압니다.
재정적 기회를 찾기 위해 우리와 계속 함께 걸어가십시오. 주님, 이 여정이 영적인 성장과 믿음의 강화를 위한 기회가 되게 하소서. 진정한 부는 당신을 알고 당신의 원칙에 따라 사는 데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게 하소서. 이 기도를 통해 재정적 기회를 찾는 모든 이들에게 당신의 축복을 간구합니다. 당신만이 열 수 있는 문들을 여시고 당신의 뜻대로 우리를 인도하소서. 우리가 이미 받은 모든 축복에 감사하고 다른 사람들과 나누어 세상을 더 자비롭고 관대한 곳으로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 우리의 믿음이 굳건하게 유지되게 하시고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당신의 손길을 보게 하소서. 그것은 우리가 용기와 지혜와 사랑으로 행동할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 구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를 마치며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음을 확신합니다. 아멘. 이 기도가 믿음과 하나님과의 연결을 통해 재정적 기회를 계속 추구할 때 당신의 삶의 평화와 방향과 축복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여행에서 물질적 번영뿐만 아니라 영적 번영을 찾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단순한 행동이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여행입니다. 우리와 함께 머물면서 이 변화의 일부가 되고 기도가 당신의 인도하는 빛이 되도록 하십시오. 기도의 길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오 일차 자원의 증식을 위한 기도라는 주제를 다룰 것입니다. 그때까지 평안히 지내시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빚을 청산하시기를 바랍니다. 멋진 하루 되세요.